하늘님 하늘님 천도교의 주인님 우주 만물 다스리
이곳은 서기 천팔백칠십이 년 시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해월 신사님께서 제자들 몇 분과 같이 사십구 일 독공 수련을 하시던 곳 적조암 터입니다. 당시에 신사님께서는 천팔백칠십일 년 영해혁명이라 그러기도 하고 이필제 난이라기도 하는 아주 어려운 동학교도들이 대신사님 신원운동을 하시다가 당시에 그것이 폭력으로 변질되는 바람에 많은 인명피해가 났고, 따라서 정부에서는 동학교도에 대한 대대적인 탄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신사님께서는 지도부와 여러 제자들을 모시고 경상도, 충청도, 강원도 등지로 피신해서 다니시다가 이 함백산에 있는 이 적조암에 오셔서 사십구 일 독공 수련을 하시게 됩니다. 이 독공 수련의 결과로 대대적인 동학의 포교가 이루어져서 뒷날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혁명의 원동력이 되는 그러한 계기를 마련해 준 곳이기도 합니다.
행복하게 살리라. 개벽사상 새로운 세상 열리네. 개벽의 큰 물결 천도교의 신념으로 세상 변화 이끌어 평화와 사랑 넘치는 세상 꿈꾸며 함께 손잡고 나가자 밝은 미래 향해, 우리 미래 향해. 천도교 천도교 우리 마음의 기억 진리와 사랑으로 함께 나가리. 하늘님과 인내천 우리 삶의 빛이 되어 천도교의 길 따라 행복하게 살리라.